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기르던 전갈이 새끼를 낳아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의 이름은 호텐토타 호텐토타, 줄여서 Hottentotta H라고 불리는 전갈입니다. 이 전갈은 북아메리카 지역에서 넓게 분포하는 전갈인데 성체 시 크기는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그렇게 크지 않은 중소형 전갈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오늘의 주인공은 아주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처녀생식, 단위생식인데요. 바로 한 마리만 있어도 새끼를 낳을 수 있는 엄청나게 독특하고 특별한 능력이죠. 이 단위생식은 참으로 다양한 생물군에 나타나는데 우리가 흔히 보는 진딧물이나 이런 호텐토타 H 같은 전갈 말고도 파충류 쪽에서도 간혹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mourning gecko가 그 예이죠. 어쨌건 제가 키우는 이 호텐토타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보통 전갈은 일곱 번의 탈피를 하는데 여기 보이는 호텐토타 같은 경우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탈피를 마치면 그때부터 새끼를 낳을 수 있는 몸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이렇게 새끼를 낳게 된다면 더 이상 탈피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아주 드문 경우 탈피를 다시 해서 성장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매우 드문 경우라고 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새끼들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크기임에도 어미와 같은 모습을 취하고 있네요. 지금은 어미 등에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있지만 바닥에 내려와 단독 생활을 하는 순간부턴 한 마리 한 마리 따로따로 분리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미가 됐든 동족이 됐든 서로를 먹어버릴 테니까요.
앞서서 잠깐 말했듯이 호텐토타는 크기가 그렇게 큰 전갈이 아닙니다. 그만큼 새끼들의 크기는 엄청나게 작은데요. 성체 크기가 오에서 팔 센티미터인 만큼 새끼들은 일 센티미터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검은색 눈은 확실하게 알아볼 수 있겠네요. 이 녀석은 또 다른 Hottentotta H인데 방금 녀석보다는 크기가 확실히 작은 녀석입니다. 아직 성장 중이란 뜻이겠죠. mealworm을 주면 아주 잘 받아먹는데 아쉽게도 사냥하는 장면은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이 먹이를 다 주고 나서 새끼가 있는 걸 확인하고 촬영을 했기 때문인데, 그 전부터 촬영을 했다면 먹이를 사냥하는 모습까지 촬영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아쉬울 따름입니다. 전갈은 충분히 본 것 같으니 다른 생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미는 우리나라에 사는 늑대거미 중 하나인 흰무늬 늑대거미라는 녀석입니다. 중대형 늑대거미로서 꽤나 크게 자라는 녀석이죠. 더군다나 먹성과 적응력이 아주 좋아서 사육이 정말 재밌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mealworm을 주면 바로 사냥할 만큼 어마어마한 식성을 가졌죠. 그래도 제가 키우는 거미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 초점을 맞추는데 좀 애먹게 되는데, 보통 산이나 공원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거미입니다. 다음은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던 지네를 보여드릴 건데요. 새끼 지네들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사이 크기가 상당히 커졌어요. 그리고 역시 왕지네답게 먹성도 정말 좋은데 작은 녀석들이 사냥도 잘합니다. 예전에는 죽은 mealworm을 줬어야 했다면 지금은 살아있는 mealworm을 줘도 저렇게 아주 멋지게 사냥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멀리서 줌한 거라 초점이 안 맞는 건 이해해 주시고요. 어쨌든 굉장한 사냥 실력을 가진 녀석들입니다. 여러 마리가 모여서 함께 사냥을 하기도 하고요.
확실히 여러 마리가 모여서 콜로니를 형성하니 상당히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해프닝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저렇게 냄새를 맡고 다가가는 녀석이 있는가 하면 먹이를 보고 도망가는 겁쟁이 녀석들도 있습니다. 물론 용맹하게 사냥하는 지네도 있고요. 요즘 가장 고민인 건 방금 살짝 나왔던 날파리인 톱밥파리에 관한 건데, 이 긴 수염 버섯파리 녀석들이 어디선가 계속 유입돼서 완벽하게 제거할 수가 없는 게 참 고민입니다. 트랩도 설치하고 했는데 그렇게 큰 효과는 못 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다시 아주 오랜만에 등장하는 녀석이죠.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녀석은 Tailless Whip Scorpion이라고 불리는 녀석입니다. 보통 여러 공포 영화에 아주 두려운 대상으로 등장하기도 하는데 대표적으로 해리포터에서도 나왔던 녀석이죠. 이 녀석은 다몬 메디우스라는 녀석입니다. 보통 국내에서는 메디우스와 디아데마 이렇게 두 종이 주로 분양되고 거래가 됩니다. 숲이나 동굴에 사는 조용한 녀석인데 보통 독이 없습니다. 독이 없는 대신 강력한 집게를 가졌죠. 저 채찍다리로 물체를 감지하고 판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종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름에서 스콜피온이라고 했는데 외국에서는 Tailless Whip Scorpion 또는 스파이더 이거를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녀석은 거미도 전갈도 아니기 때문인데 무편목이라는 고대의 절지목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미도 전갈도 아닌데 뭐라고 부르기 뭐하니까 그냥 Tailless Whip Scorpion 또는 Tailless Whip Spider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것이죠. 어쨌든 굉장히 긴 앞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보통 어딘가에 매달려서 생활하기 때문에 높이가 어느 정도 있는 사육장을 추천드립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넓은 촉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으면 좋다고 합니다. 굉장히 독특하고 흥미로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아쉽게도 먹성이나 사냥하는 모습은 조금 보기 힘든 편입니다. 사냥하는 모습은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니라서 실제로도 굉장히 보기 힘듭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넓적배 사마귀를 잡았습니다. 제가 있는 지역에서는 없는 줄 알았는데 조금 나가보니까 넓적배 사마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새끼를 잡아서 탈피를 시키고 사육하고 있습니다. 넓적배 사마귀는 보통 남부지방에서 볼 수 있는 조금 희귀한 사마귀 중 하나였는데 현재는 서서히 위로 북상해서 중부지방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수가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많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맹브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